우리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회는 북한 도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북핵 위기 대응 태스크포스를 출범시키기로 하였습니다. 삼성 장군 출신의 한기호 의원님이 위원장을 맡아주셨습니다. 김정은의 도발이 점입가경입니다. 연일 북한 군용기들이 NLL 전술 조치선을 넘어와서 위협 비행을 하고 있고 해상 완충구역 내 무차별 포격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9.19 합의 따위 안중에 없다는 자세입니다. 단거리, 중거리, 대륙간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이 우리 머리 위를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북한이 작은 일에도 발끈해서 언제든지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공포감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소형화, 경량화한 전술핵 무기의 공격 목표가 대한민국의 항구와 공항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핵무기 사용을 공언하면서 펼치고 있는 미치광이 전략의 복사판입니다. 소련 제국이 붕괴할 때 우크라이나의 핵무력은 세계 3위 수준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미국과 영국이 제공한 안보 약속을 믿고 핵무기를 전면 포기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1994년 러시아, 미국, 영국과 체결한 부다페스트 협약입니다. 2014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점령했을 때 미국과 영국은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지금 푸틴이 핵 사용을 위협하고 있는데도 미국과 영국, 나토 어디도 핵 반격을 명시적으로 약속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푸틴이 실제로 전술핵을 사용해도 미국과 나토는 핵 반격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김정은이 만에 하나 한반도에서 전술핵을 사용했을 때 괌과 오키나와에 대한 북한의 핵공격을 무릅쓰고 과연 미국이 핵무기로 북한에 반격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대비책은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한미 군사 동맹을 굳건하게 다지는 일입니다. 자유주의 연대의 결속을 강화해야 합니다. 북한이 무력 도발을 감행할 경우 곧바로 김정은 정권이 붕괴로 이어질 것을 힘으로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은 북한의 판문점 무력 도끼 만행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미친 개에는 몽둥이가 약이다. 국민의힘은 우리 정부와 군이 북한의 대남 무력 도발에 빈틈없는 대비태세를 갖추고 한미 군사 공조체제를 견고히 지탱해 나갈 수 있도록 긴밀히 협력할 것입니다.